안녕하세요. 이번에 안내드릴 차량은 쏘렌토 하이브리드 즉시출고 차량입니다. 자, 총 세 가지 종류 즉시출고 준비되어 있고요. 자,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쏘렌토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7인승입니다. 게다가 4륜 모델입니다. 4륜. 요 4륜 즉시출고 정말 찾기 어렵거든요. 4륜 모델에다가 요거는 내비게이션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총 차량가 4,121만원이고요. 약정기간이 끝난 4년 후에 만기 인수하시면 원래 차량가의 45%에 인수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렌트료 한번 살펴볼게요. 계약기간을 4년으로 진행하시고 주행거리를 2만으로 설정을 하신 다음에 보증금, 선수금 없는 조건으로 진행을 하신다. 그러면 부가세 포함된 월 73만 5,900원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운전자는 26세 기준입니다. 그리고 보험 대인 무제한, 대물 1억, 자기 신체 1억, 자차라고 하죠. 보통 자기 차량 고칠 때 면책금 30만원, 요 조건으로 진행이 가능하고요. 주행거리, 계약기간, 그리고 운전 연령, 그리고 대물, 자기 차량 손해 면책금, 요렇게는 이제 변경이 가능합니다. 계약기간을 줄일 수도 있고 늘릴 수도 있고요. 주행거리를 무제한 3만, 4만 이런 식으로 올리실 수도 있고요. 운전 연령 26세 말고 21세도 가능합니다. 대물도 좀 더 올릴 수도 있고요. 자차 면책금 좀 내릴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고객님 상황에 맞게 이 차량 계약 조건을 설정을 하면 되는 부분이고요. 이 렌탈료는 지금 이 조건으로 진행을 했을 때, 이 조건 기준이었을 때 73만 5,900원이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차량 설명을 드렸고요. 이 차량이 좀 마음에 안 든다. 그럼 두 번째 차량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차량은 등급이 하나 올라갑니다. 프레스티지가 아닌 노블레스 등급이고요. 드라이브 와이즈, 그리고 HUD, 스타일, 내비게이션 요렇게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5인승입니다. 2륜 모델, 총 차량가 4,339만원이고요. 요것도 똑같이 만기 인수 45%에 가능합니다. 앞선 거랑 동일한 조건이고요. 월 76만 8,240원에 진행 가능한 차량입니다. 보험 조건 앞서 말씀드린 거랑 동일하니까요. 요것도 똑같이 마찬가지입니다. 계약기간 바꾸셔도 되고 주행거리 바꾸셔도 되고, 다만 이 조건으로 진행을 했을 때 렌탈료는 76만 8,240원이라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요 차량 모두 다 출고 바로 가능합니다. 계약하시면 일주일 내로 받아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 쏘렌토 즉시출고 차량 안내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차량 역시 노블레스 등급이고 5인승의 2륜인데요. 다른 거는 다 동일해요. 뭐 드라이브와이즈, 스타일, 내비게이션. 근데 HUD가 아닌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총 차량가는 4,339만원. 뭐 앞선 거랑 동일한 조건으로 진행을 하신다. 그러면 76만 8,240원, 부가세 포함된 76만 8,240원에 차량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지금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 쏘렌토 하이브리드 세 가지 차종 설명을 드렸고요. 이 차량들 다 계약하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지금 이 차량 말고 뭐 다른 차량들도 많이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뭐 다른 옵션 조합, 뭐 다른 외장 색상을 원하신다, 다 연락 주시면 제가 마음에 드시는 차량 열심히 찾아서 새 차를 대기 없이 안겨드리겠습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